안녕하세요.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대운을 딱 잡아야 되는데 그때 대운을 막히게 하는 물건이나 어떤 행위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일단은 첫 번째 물건입니다, 여러분들. 집에서 너도나도 쓸 수 있는 게 칼이에요. 부엌 칼이죠. 싱크대 문 열면 칼 꼽는 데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냥 거기다가 그냥 다 넣어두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칼은 꺼내놓으십니다. 안에다 두시면 안 돼요.
아.
왜 그러냐? 무속인들이 비방행위를 하는 것 중에서 부엌칼로 부정을 걷어내는 행위를 간혹 하기도 하는데요. 부엌칼은 일종의 부정과 허주잡신을 일시적으로 차단을 해주고 그 라인에 흐르는 안 좋은 수맥의 영향을 걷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또 부엌칼이기 때문에 숨겨져 있는 것보다는 안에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.
음.
그리고 반사되는 물건이에요, 여러분들. 반사되는 물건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. 조명도 있을 거고요. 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카메라 렌즈도 될 수 있고요. 액자도 될 수 있고 거울도 될 수 있어요. 이거는 내 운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운을 차단하는 행위를 줄 수 있고 운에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사되는 물건은 많이 두지 마라. 자, 그리고 가짜 식물이에요. 꽃이나 나무가 되게 이쁘기는 한데 잘 못 키워서 조화를 <laughs> 가져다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.
음.
근데 그러한 조화들이 집 안에 굉장히 많이 배치가 돼 있으면 좋지 않아요. 귀신이나 영적이나 혼백은 꽃, 나무, 파리에 안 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조화는 많이 두지 마라. 이런 쓸데없는 물건들이나 안 쓰는 물건들이 오래 방치가 돼 있으면 내 운의 흐름을 막아요. 오래 묵은 물건, 오래된 물건, 쓰지 않는 물건들은 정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모서리도 많고 쇠붙이처럼 된 어떤 그런 물건들, 이러한 날카로운 물건들이 집안에 많이 있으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뭐 일반 가정에서는 탁자나 어떤 의자나 이런 것들을 쓸 때 기본적인 나무나 의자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끌리지 않게끔 의자 밑에다가 뿅뿅이를 받쳐 놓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.
그쵸.
날카로운 <laughs> 쇠붙이나 모서리가 많은 부분이 없는 게 좋아요.
음.
집안 구조물 안에서. 만약에 우리 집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면 빨리 깔끔하게 정리를 하거나 없앨 수 있는 부분은 없애는 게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마지막이에요. 절대 거미줄이 있으면 안 돼요.
집에. 특히 상가, 이게 내 가게가 됐든 내가 부동산을 하든 거기서 영업을 하든 거미줄이 있으면 이 집은 망해요.
음.
근데 본인 집 어딘가에도 거미줄이 있고 잡초가 있다면 빨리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내 운에 우리 집안에 들어오는 운때를 막아버리고 또 그런 것들을 차단시키는 여러분들의 물건과 또 그에 대한 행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제 영상 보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